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기적의 방에 함께 모였습니다. 이제 말씀을 나누고 피차 은혜 받고 또 이제 합심하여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과 응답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를 영육간에 축복해 주십시오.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아멘. 아멘.
이기는 자들의 받는 축복 시리즈, 오늘 현재적으로 받는 축복 네 번째입니다. 오늘 기적의 방에 좀 15분 전에 일찍 들어갔더니 오늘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나누시고들 계시더라고요. 저희 성체계에서 하는 부부 세미나에 오고 싶은데 또 특별히 남편이 좀 함께 왔으면 좋겠는데 남편이 안 온다고 그러니까 어느 분이 보쌈을 해서 데리고 오라고 그렇게 해서 좀 웃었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보쌈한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여자가 남자를 보쌈한다는 이야기를 이제 처음 들어서 함께 웃고 그랬는데, 사실은 보쌈의 원조가 예수님이시죠. 요한계시록 17장 14절에 보면은 부르심을 받는 모든 자 중에서 빼내심을 얻은, 그러니까 많은 부르심 받는 자 중에서 신부로 빼내심을 받는 고도를 휴거시키는데 그들이 사실은 이기는 자인 거예요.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보면은 신랑이 한밤중에 와서 신부를 데려다가 숨겨버립니다. 그럼 나머지 신부의 친구들과 축하객이 그 한밤중에 불을 밝히고 이제 신랑 집으로 행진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인류 역사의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이 그대로 인류 역사의 휴거 사건 이후로 이제 신랑 집으로 한밤중에 가는 행렬이 곧 7년 대환란이죠. 이제 그대로 이루어질 터인데, 어쨌든 거기서 신부들 휴거되는 분들이 부르심을 받은 자 중에서 빼내심을 얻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부만 보쌈을 해 가시는 거거든요. 네, 마리아 목사님, 이번 부부 세미나가 물론 우리의 육체적인 부부 관계에 있어서 우리를 새롭게 하는 그런 부부 세미나도 되지만, 사실은 이것이 영적으로 보면 아내, 신부 되는 가정, 그래서 사실은 신부 단장과 다름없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고요. 자, 오늘 사데교회 이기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흰옷을 입게 하시겠다. 그리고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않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흰 옷을 입혀주는데 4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그랬어요. 이와 같이. 4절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가 있어서 흰 옷을 입은 자들이 있었고 그들은 합당한 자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옷을 더럽히지 않은 합당한 흰옷 입은 자들, 거기서 오늘 흰 옷을 입었다는 의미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옷이 더럽혀지지 않았다. 그래서 흰 옷이다 그랬는데 옷은 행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행실이 더럽혀지지 않는 사람들이 입는 옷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합당한 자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다 하는 자가 뭡니까? 의로워졌다는 거예요. 행실이 더럽지 않게 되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흰 옷은 의롭게 된 증표로 입는 옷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의로운 사람이 됐다. 행실로 죄짓지 않는다. 그래서 옷이 깨끗해졌다. 이렇게 의인이 된 증표로 입는 옷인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누구나 반드시 흰 옷을 입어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더러운 행실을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 9절 이하의 말씀 보면 14만 4천 명을 제외한 많은 구원받는 헤아릴 수 없는 큰 무리, 그들이 다 큰 환난을 통과해서 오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그들이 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빨아 오늘 흰 옷을 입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구나 흰 옷을 입어야 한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흰 옷 입는 과정을 우리에게 예표로 보여주신 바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로 30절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는 과정이 나와 있는데, 부르신 자들을 의롭다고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부르심을 받으면 그 다음 단계로 의인이 돼야 되는데, 그 의롭게 되는 것이 흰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화롭게 되는 것이 부활을 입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의롭게 될 때 영혼이 죄에서 해방되면서 구원을 받는 것이고, 부활할 때 몸의 구속인 육체의 구속을 받아서 영육간의 구원이 완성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창세기 12장에 보면 오늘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하여 제단을 쌓으면서 출애굽을 하죠. 그때가 나이가 75세인데 10년 뒤에 창세기 15장에 보면 두 번째 부르셨어요.
그때는 이제 85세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지 10년 뒤에 두 번째 나타나셨는데 그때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했는데 그때까지 자손을 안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은 엘리에셀 나의 그 상속자로 종을 상속자로 삼겠다. 그런데 하나님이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네 몸에서 날 후사가 이와 같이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셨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 의롭게 여겨주신 거예요 지금. 그리고 창세기 17장에 오늘 99세에 세 번째 나타나셔서 이제는 할례를 베풀으셨죠. 그리고 완전한 자가 되라. 그리고 아브람이라고 새 이름을 주시고 그때 이삭을 주셔서 100세의 유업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창세기 17장의 할례의 의미가 뭐냐? 로마서 4장 9절로 11절에 보면은 무할례시에 의롭다고 여겨주신 그 칭의를 인을 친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할례 받기 전에 85세의 칭의 의롭다고 여겨주셨는데 이제는 완전한 의인이 됐기 때문에 인을 쳤다. 그게 할례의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득이라고 하는 거죠. 믿음으로 의로운 경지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이름도 받고 이기는 자가 됐고 아들 이삭도 받고 이렇게 할례 받는 그때 인을 치는 의의 인, 이것이 바로 흰옷을 입은 것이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말하면 광야 40년을 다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 입구에 있는 할례산에서 할례를 받을 때, 여호수아 5장 9절에 그 할례 받을 때 애굽의 수치가 굴러 떨어졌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 죄악 세상인 애굽에 살면서 수치가 뭐겠어요? 하나님 앞에 죄가 수치입니다. 그 죄가 오늘 할례산에서 할례 받을 때 굴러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도 그 믿음의 길을 가면서 광야 여정 도중에는 할례가 없지만 오늘 우리가 연단을 다 마치고 나면 오늘 할례를 받게 되죠. 그게 인을 받은 것이고 우리도 새 이름 받는 것이고 이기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때 그 영적 상태가 흰 옷을 입은 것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계시록 7장에 14만 4천 명을 교회 시동안에 하나님의 인을 치는 장면이 나오죠. 그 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기는 자들이 되는데 그들은 살아있는 동안에 구속을 받은 분들이요, 살아있는 동안에 내세받게 될 생명을 현재적으로 받으면서 이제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흰옷을 확보한 성도들이다 그 말이에요 지금. 그게 현재적으로 받는 축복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다 이겨야 가는 나라고요. 흰옷을 입어야만 들어가는 나라인데 오늘 이기는 자들은 사는 동안에 의롭다고 인정받는 흰옷을 현재적으로 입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자, 흰옷을 입으려면 우리가 5가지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 언젠가는 다 이기는 자가 되고 언젠가는 다 흰옷을 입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합당한 자가 될 것인데, 그 흰옷을 입으려면 5가지 조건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죠. 그래야 오늘 나도 흰옷을 입게 된단 말이죠. 자, 흰옷을 입으려면 첫 번째는 어린 양의 피가 있어야 됩니다. 계시록 7장에 아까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무리들이 큰 환난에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살지 못한 모든 것이 회개하여 오늘 그것을 깨끗하게 해야 되는데, 그 행실이 더러워질 때마다 어린 양의 피에 우리는 그 행실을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가 없다면 오늘 우리는 흰옷을 입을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이번 시리즈를 하면서 20여 년 전에 제가 교회 주차장에서 오늘 두세 대밖에 주차할 수가 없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주차를 해나갔고 주차를 못한단 말이죠. 심방 다니고 신학교 다니고 이러다가 밤 11시에 돌아왔는데 교회 주차장이 누군가가 차를 대놨기 때문에 주차할 자리가 없는 거죠. 얼마나 이제 그 환경이 어렵겠어요. 네, 서울 근교에서 그 시간에 주차할 자리가 없단 말이죠. 또 이제 아침에 새벽같이 새벽 기도를 마치고 어딘가를 심방 가야 되는데 누군가가 차를 가로막아 나갔고 아무리 전화해도 비켜주지 않는 거지. 그 얼마나 난감해요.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 이놈의 차를 이제 빵꾸를 확 내갖고 다시는 여기 주차 못하게 혼내줘야 돼. 이런 마음들이 불쑥불쑥 올라왔는데, 그렇게 그 환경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이게 사실은 이미 살인했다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내면의 이 모든 마음으로 볼 때는 이미 살인한 건데, 그래서 그것이 20년 전 얘기지만 그때마다 이제 그것을 어린 양의 피에 회개하면서 하나하나 씻겨나갈 때 제가 옷이 점점 희어져 가는 거란 말이죠. 어느 어머니가 이제 아이가 점수가 나쁘다고 이제 신경질 내고 짜증을 내고, 이 다 점수로만 비교하는 이런 세상이 됐으니까. 근데 이제 예수 믿는 그 어머니가 그것이 잘못된 행실이다 하는 걸 예수님의 피에 회개하여 비록 자녀가 점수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사랑으로 감싸면서 격려하고 위로하는 이런 자세로 바뀌면 그게 바로 어린 양의 피에 옷이 그 순간에 오늘 깨끗이 빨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에스겔 36장 24절로 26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서 취하여 내고 열국 중에서 모아 데리고 고토로 돌아와서, 자, 버림받은 이스라엘이 7년 대환란 때 마지막 한 일에 때 다시 옛날 살던 고토로 돌아오는데, 고토로 이스라엘이 돌아오면 그때 맑은 물로 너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 그랬어요. 맑은 물로 더러운 것, 모든 우상에서 섬기는 가운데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다. 이 더러운 건 죄지요. 우상은 정욕입니다. 그래서 새 영을 주고 새 마음을 주겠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이 새 영과 새 마음을 주는 걸 맑은 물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하셨어요. 그러니까 맑은 물이 성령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흰옷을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이 매 순간에 우리를 감화 감동하여서 회개하게 하고 성경이 굳은 마음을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해준 거예요. 우리가 육체도 어딘가 병이 나면 딱딱해지고 굳어버리잖아요. 그게 부드러워져야 이제 건강이 되는데, 우리 마음도 강팍하고 이런 것들이 다 굳은 마음인데, 이거를 오늘 성령의 역사로 오늘 회개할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성령의 감화 감동과 역사가 있어야만 그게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뀌면서 점점점 행실을 씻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을 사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맑은 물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흰옷을 입을 수 없다는 거죠. 세 번째는 빛된 말씀이에요. 단순한 말씀이 아니고 선악을 구별해주는 말씀이에요. 빛과 어둠을 구별해주는 말씀이에요. 회개를 일으키게 하는 말씀이에요. 히브리 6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가. 자, 우리가 완전한 데 나가야 되는데 완전한 데 나가려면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해야만 완전대로 하면서 영적으로 성장해 갈 수가 있는데, 그 죽은 행실을 회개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오늘 그것이 영적으로 죽은 행실이다. 이거를 드러내주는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이 죽은 행실인지 무엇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건지 알지 못하면 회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오늘 사데교회도 거반 죽게 됐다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영적으로 거의 다 죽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육신적으로 죽은 자를 영적으로 죽은 자가 장사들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빛과 어둠을 갈라주는 말씀, 선악을 갈라주는 말씀, 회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회개하게 하는 그런 말씀, 오늘날 회개 설교가 다 없지요. 성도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그러나 오늘 우리는 분명히 빛된 말씀으로 죽은 행실을 회개하도록 이렇게 회개를 일으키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한 데로 나가고 도의 초보를 버리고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빛된 말씀이 반드시 우리에게 흰옷 입기 위해서 필요한 거지요. 그 다음에는 거칠고 사나운 환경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 광야 여정은 내 마음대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기둥을 일으키고 불기둥을 일으키면서 구름기둥이 일어나야 오늘 광야를 진행하는 거예요. 구름기둥이 멈춰 있으면 1년이고 열흘이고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환경을 내 마음대로 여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편에서 구름기둥을 일으키듯이 열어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환경을 여셔요? 우리를 흰옷 입혀서 천국 가야 되는데 우리 각자가 갖고 있는 죄성과 약점과 결점과 이런 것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원수를 만나는 거죠, 그게. 근데 그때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니까 그 자신의 약한 것들, 죄성, 결점 이런 것들을 오늘 보게 하여서 회개시키면서 오늘 흰옷을 입혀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환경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는 어린 양의 피를 이미 준비해 놓으셨고 맑은 물 성령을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에 출애굽할 때 성령을 보증으로 주셨고 또 우리에게 말씀도 주시고 환경을 다 열어주시는데 마지막 한 가지는 내가 거기에 순종하는 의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그랬어요. 그러므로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진리 말씀을 순종해야만 영혼이 깨끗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된다. 여러 가지 뭐 이권 때문에 체면 때문에 사람들이 보는 눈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고 거짓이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는 거기에 이르게 되는데 그것이 영혼이 깨끗하게 되어야 그 사랑이 되어지고, 근데 그 영혼이 깨끗하게 되려면 진리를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어린 양의 피와 맑은 물 성령, 이건 하나님의 은혜를 주는 거예요. 빛된 말씀은 오늘 교회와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거칠고 사나운 환경도 하나님이 우리의 죄성이 드러나서 회개하여 흰옷 입는 환경으로 죄를 드러나게 하시는 이런 환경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그것이 우리가 순종하면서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이기는 자들은 계시록 14장에 보니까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열어지는 환경이 사실은 다 하나님의 사랑의 배려입니다.
우리를 회개시켜서 흰옷 입게 하려는 죄성을 보게 하는 환경을 자꾸만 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환경에 대해서 감사하고 순종하며 그 환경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요. 무조건 환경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닌 거죠. 그 환경 속에서 우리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정하신 분량이 있단 말이죠. 그 분량에 채워지면 저절로 환경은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환경 가운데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환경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숨은 의도, 거기에 걸맞는 영적인 상태로 변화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흰옷을 입게 하시고 이제 이기는 자들에게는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가 오늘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받고 돌판을 받을 때 백성들은 오늘 아론과 더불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모세가 내려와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죠. 출애굽기 32장 32절로 33절까지 말씀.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이게 모세가 보통 기도가 아니에요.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면 자기는 구원 못 받잖아요 지금. 근데 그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그들의 죄를 사해주지 않으면 차라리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달라. 이게 오늘 바울의 심정이고 모세의 심정이고 이게 참 대단한 기도를 했죠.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누구든지 범죄하면 생명책에서 지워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많은 이단 교주들, 오늘 알곡이 되지 못하고 가라지가 된 사람들, 배교자, 적그리스도, 불법을 행하는 자들, 오늘 음녀들 전부 오늘 이렇게 성장하지 못하고 오늘 생명책에서 흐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도 악을 행할 때마다 이름이 자꾸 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데교회 거반 죽게 되었다 이렇게 했잖아요. 얼마간 남아있는데 많이 흐려졌다는 거예요, 생명책에서. 그래서 그 거반 죽게 된 것을 다시 회개하여 돌이키라고 이렇게 권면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의의 흰옷을 입게 되면 생명책에서 완전히 기록이 되어서 오늘 흐려지지 않는다. 구원이 확정됐다. 마귀 편에서 볼 때는 공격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구원이 확정된 사람이니까. 그게 바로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르지 않겠다는 약속인 거죠. 그래서 이기는 자들은 이 땅에서 의인이 되었다는 증표로 흰옷을 입고 생명책에서 흐르지 않는 구원의 완전 보장을 받고 이렇게 이 땅에서 구속을 이룬 사람들이에요. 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